번째, 등기부등본을 확인해야 합니다. 우선 계약서를 꺼내서 집주인의 이름, 보증금, 전입일, 확정일자를 확인합니다. 그 다음 인터넷 등기소에서 등기부등본을 열람해 보시기 바랍니다. 근저당 압류, 가압류가 있는지, 소유자가 바뀌었는지 않았는지 확인해야 합니다. 그리고 핵심 포인트는 내 전입일과 확정일자가 다른 채권자보다 빠르면 경매가 진행돼도 보증금을 우선적으로 받을 수 있는 권리, 즉 우선 변제권이 생깁니다. 이건 임대차 보호법 제3조 8조에 명시된 내용입니다. 두 번째, 내용증명을 보내야 됩니다. 내용증명이라는 것은 나는 정식으로 보증금을 요구했다 라는 걸 법적으로 기록을 남기는 절차입니다. 예를 들어 2025년 4월 30일부로 전세 계약이 종료되었으므로 보증금 1억 2천만 원을 2025년 5월 15일까지 반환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렇게 작성해 우체국이나 인터넷 우체국으로 보내면 됩니다. 이 문서가 소송이나 경매에서 강력한 증거가 됩니다.